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지난 9월 시즌캐 졸업 이후부터 전투력 35,000까지 가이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전투력 4만까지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전투력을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비 제작 순서부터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비를 하나씩 혼돈 등급으로 만들고 계실 텐데요. 장비와 그리고 장신구 각성까지는 완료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차에 따라서 조화의 연금석, 그리고 혼돈 유물, 그리고 혼돈 휘장 순으로 지금 이제 하나씩 만들고 계실 텐데요. 이 순서를 잘 기억하셔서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것은 필수 컨텐츠들인데요. 매 월마다 대사막 컨텐츠를 진행을 해서 또 실현 입장권을 획득하시고, 그리고 대항을 진행해서 대항 5세대 해역까지 진출을 하시고, 또 물고기 도감을 완성을 하신 이후에 이제 대항은 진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월드 경영은 펄 수급에 유용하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한 펄을 통해서 하틀 구매와 입장권 구매를 하시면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전투력 35,000을 달성하게 되면 서리 고원지대가 입장이 가능해집니다. 서리 고원지대에서 이제 전투력이 낮은 순으로 몬스터를 제압하시면서 일단 지금 유자차가 그동안 쌓여 있었다면 유자차가 버려지지 않도록 조금씩 유자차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전투력이 39,000 달성했을 때는 이제 남은 설산을 진행하시면서 설산에 이제 퀘스트들을 가능해집니다. 이 설산에 진입하시게 되면 용병 퀘스트라고 해서 용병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매주 3개의 유자차를 획득하실 수 있고요. 또 AMR 방어전, 그리고 빙어튀김 납품, 그리고 무로에크 미궁 등을 하나씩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39,000 이상이 되면 또 드리간이라는 지역까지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간 지역에서 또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서 사냥을 하시면서 이제 새로운 지식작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4만 전투력이 되면 이제 설산 퀘스트뿐만 아니라 이제 설산에서 사냥이 가능해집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에레칸투스를 제압을 하시게 되면 공허의 반지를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요. 조금 힘겹긴 하지만 이제 무략을 통해서 조금 버티면서 사냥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것들은 설산 가이드의 내용이 다 있기 때문에 별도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설산 가이드를 통해서 어떠한 설산 퀘스트들을 차례대로 진행할 수 있는지, 그리고 전투력별 추천 사냥터를 통해서 어느 전투력 일대, 어느 부위의 공허 장신구가 나온 곳에서 사냥을 하면 좋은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장신구 제작 순서, 그리고 사냥 순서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투력 35,000 달성 이후 4만까지 가는데 전투력을 올리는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또 이야기 퀘스트의 어려움도 있습니다. 지나가야 될 이야기 퀘스트들이 좀 있는데요. 가능한 전투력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투력이 되었을 때는 이야기 퀘스트 진행을 도전해 보시면서 이야기 퀘스트 보상과 지식을 받으시면 좋습니다. 이야기 퀘스트 첫 번째는 조화의 연금석을 이제 제작식을 개방해 볼 수 있는 큰 힘을 다루는 법입니다. 이 퀘스트 중에 이제 켄타로스의 영물을 찾자라고 해서 몬스터를 제압을 해야 되는데 이때 권장 전투력이 37,000이지만 가능 전투력은 34,000이기 때문에 빨리 이야기 퀘스트를 받아서 조화의 연금석 제작식을 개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이후에는 또 바로 각성을 개방해 볼 수 있는 또 이야기 퀘스트도 있는데요. 이거의 경우에는 타리프 마을 고르가스에게 가셔서 이 깨어나는 조화의 힘 이것을 진행하시면 되고 이것 또한 자세한 내용은 혼돈 연금석이라고 검색하시면 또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지 순차적으로 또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고대 유물이 남긴 단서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전투력과 상관이 없이 이제 장비 중에 이제 유물, 혼돈 등급의 유물을 이제 8강일 때부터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유물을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강화하는 게 아니라 한쪽 부위만 먼저 8강에 달성하신 후 이제 혼돈 유물 개방 이야기를 진행하시고 한쪽만 먼저 혼돈 등급을 해주시게 되면 또 보상을 더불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진행해야 될 이야기, 그것은 바로 밀든의 사냥일지입니다. 일반에 있는 이야기인데요. 이 밀든의 사냥일지도 보상이 좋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여기서의 이제 나반샘에서의 몬스터 무리들을 잡아야 되는데 요 초원 만샤 무리 제압이 이제 권장 전투력은 36,500이지만 가능 전투력이 34,000이기 때문에 또 서둘러서 이어서 진행을 하셔서 끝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이제 용의 땅 드리간입니다. 용의 땅 드리간부터는 이제 지역이 더 이상 나반이 아니라 이제 드리간 지역으로 바뀌기 때문에 권장 전투력이 또 훌쩍 상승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게 칼크 협곡인데요. 칼크 무리를 700마리나 잡아야 되는데 여기는 권장 전투력이 39,000이지만 37,500이면 제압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카마실비아에 머무르지 마시고 빨리 드리간 지역으로 옮겨서 새로운 몬스터를 통해서 새로운 지식작을 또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또 칼크무리를 제압하는 이 난관을 또 극복을 했다면 바로 다음 난관이 <laughs> 부딪히게 되는데요. 이 전초기지에서 1000마리 그리고 또 1500마리를 제압해야 되는 이 두 가지 퀘스트가 권장 전투력이 41,500입니다. 그렇지만 4만을 달성하시게 되면 또 몬스터에 어느 정도 피해량이 들어가서 또 이야기 퀘스트를 약간 힘들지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의 땅 드리간 이야기 퀘스트도 잘 클리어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중요한 마지막 퀘스트는 바로 가모스 개방 퀘스트입니다. 협동토벌도에서 그동안 오핀을 제압했다면 보상이 더 좋은 이제 가모스를 제압할 수 있는 이 개방 퀘스트인데요. 이 이야기 퀘스트의 경우에는 또 트시라 지역의 적들을 제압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시라 지역에 200마리와 400마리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권장 전투력이 42,500인데요. 비록 4만 가이드이지만 어쨌든 40,500 정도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4만 투력을 달성하시자마자 바로 이 가모스 개방 퀘스트를 조금 진행하시면서 또 가모스를 도전하셔서 오핀보다는 가모스를 하루라도 빨리 제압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즌캐 졸업 이후 35,000까지 전투력을 달성하시는 데까지 어느 정도 컨텐츠 이해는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각 컨텐츠별로 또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그 컨텐츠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고 여러분들의 상태를 체크해 보면서 어떻게 투력을 올릴 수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장비 각인과 장신구 각인을 했는가입니다. 의외로 장신구와 장비 각인을 소홀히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차원의 조각이 있다면, 그리고 또 산물과 정수가 있다면 틈틈이 계속 마력 각인을 통해서 전투력을 올려주셔야 되고요. 우리가 사냥을 통해서 얻게 되는 이 암흑주화의 경우에도 100만 개 정도가 쌓이게 되면 암흑주화 제르베즈 상인을 통해서 차조를 400개씩 교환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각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체크해볼 것 두 번째는 장비 강화가 가능한지입니다. 매주 혼돈의 균열 지역의 사냥을 통해서 아크람과 발크스를 구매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 장비 강화 가이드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은하를 통해서 매주 아크람의 예언, 그리고 돌파복구권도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은하를 통해서 꾸준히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경우에는 이제 8강 장비까지 계속 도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돌파복구권이 있다면 있는 만큼 장비 강화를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장비 강화는 순서와 그리고 어떻게 8강을 강화하면 좋은지 또 가이드가 있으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템 강화입니다. 토템 강화도 쉽지는 않지만 꾸준히 도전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사냥을 하다 보면 토템 상자가 꾸준히 생깁니다. 근데 이제 토템 강화를 하지 않고 토템 상자를 하염없이 쌓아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사냥을 할 때 이제 그냥 사냥만 하게 두시지 마시고 또 토템 강화를 계속 진행을 해서 666이라면 하나씩 7강, 8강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해서 777, 그 다음에 또 다시 8강을 도전하면서 8토템이 생기면 하나씩 교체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토벌, 석판, 별자리를 썼냐는 건데요. 이렇게 위에 상단에 재화를 열었을 때 내가 10만 개 이상, 5만 개 이상 재화가 쌓여있지 않은지 잘 보십시오. 그래서 내가 토벌권이 너무 많진 않은지, 그리고 또 지금 모험의 증표가 너무 많이 쌓여있지 않은지, 그리고 석판을 또 쌓아두고 또 재화를 수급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해야 내가 은화가 생겨서 은화로 또 다른 투력을 올리고 또 지식 보상도 받고 또 계속해서 이렇게 순환이 되면서 내 전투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전투력에는 더더욱 그 조금의 사용도 계속 소홀히 하지 않으셔야 계속해서 투력이 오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대 금주화도 사용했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혹시나 검기펫을 다 만든 다음에 졸업한 이후에 좀 주화를 녹이고 싶다 하시면 지금 사냥터에서 전혀 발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대 금주화도 틈틈이 사용하셔야 전투력이 꾸준히 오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하둠의 증표 부분입니다. 똑같이 재화 탭을 열었을 때 이 제노베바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이 하둠의 증표도 많이 쌓여있지 않는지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 또한 사용해야 전투력이 오르고 또 월드보스 입장권도 생깁니다. 그리고 또 에다나 주화도 체크를 하셔서 에다나 주화가 쌓여만 있지 않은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검은돌 신전을 꾸준히 가셔서 봉헌을 하셔서 이제 또 주화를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이제 검은돌 신전이 떴을 때 이제 알림을 보시고 그리고 검은돌 신전에서 시련 입장권을 줄 때만 가셔야 됩니다. 이것 또한 영상의 사막 가이드에 올려놨으니까 사막 가이드 내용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주기적으로 우리 떠돌이 상인이라고 해서 사막에서 또 특정 아이템들을 파는 요런 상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 기준으로 떠돌이 상인을 방문하는 것은 비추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룬돌파에 사용되는 빛을 머금은 결정의 경우에는 확률로 강화가 성공하지만 내가 봉헌을 통해서 획득한 시련 입장권은 확정적으로 나의 전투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전투력이 낮은 분일수록 떠돌이 상인을 비추천드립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사막 가이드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 매주 혼돈의 균열에 가는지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은화가 모자라서 나는 가기가 싫다, 가는 게 부담된다 이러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1순위를 혼돈의 균열 지역으로 하셔서 비싸도 매주 가셔야 됩니다. 거기서 획득한 이제 비급서와 청금석을 통해서 장신구를 제작해서 거래소에 파는 한이 있어도 당분간 계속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계속 이제 8강 장비까지 좀 장비를 계속 졸업할 수 있게끔 강화를 도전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크람을 획득하기 위해서 꾸준히 가셔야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조화의 연금석을 강화할 수 있는 이 조화의 빛 또한 균열 지역에서 나오기 때문에 꼭 매주 혼돈의 균열 지역에 가셔야 됩니다. 다음은 콘텐츠를 통해 획득한 은화와 펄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은화입니다. 은화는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매주 균열 입장권을 구매하는데 가장 최우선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복구 비용으로 이제 은화를 지출하시면 되는데요. 장신구와 유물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장신구는 5강에서 6강까지 일단 은화로 복구하시면서 강화를 도전해 주시고요. 그리고 유물의 경우에는 또 한쪽만 빨리 8강을 가셔서 혼돈 유물 이제 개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한쪽 8강도 빨리 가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좀 은화가 모자라기 때문에 일단 한쪽만 빨리 먼저 8강을 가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허의 눈 구매입니다. 그동안은 혼돈의 축 구매를 통해서 아니면 자살을 통해서 이제 장신구를 각성하는데 좀 축에 약간 우선순위를 뒀다면 이제는 공허의 눈입니다. 왜냐하면 공허 장신구 때문인데요. 이 공허 장신구를 하나 이제 제작해서 획득했을 때 전투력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이제 좀 확률인 강화에 도전을 하기보다는 은화를 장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이런 확정적으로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데에 좀 더 우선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혼돈의 축이 이제 사냥을 통해서 또 컨텐츠를 통해서 좀 획득이 되기 때문에 점점 혼돈의 축을 거래소에서 사는 비중은 줄어드실 겁니다. 어쨌든 그래도 혼돈의 축이 부족하다면 공허의 눈 다음으로 이제 필요시에 혼돈의 축을 좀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펄 관리입니다. 펄은 우리가 지식보상을 통해서 또는 월드 경영을 통해서 천사하기를 통해서 또 그리고 랭킹전 등을 통해서 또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또 과금을 하신다면 좀 얻을 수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획득한 펄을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우선순위를 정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검은 사당 입장권 구매입니다. 검은 사당 입장권 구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검은 사당을 진행했을 때 나오는 불씨 또는 불꽃으로 이제 공허 등급의 새벽 장비를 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벽 장비 또한 확정적으로 전투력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검은사당 입장권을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검은사당을 진행하시면 최고급 경험의 서를 또 획득할 수 있어서 그것으로 캐릭터 레벨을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핫딜 구매입니다. 무소과금러분들은 돌파 복구권이 이제 패키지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서 특정한 패키지를 구매하지 않으시면 게임 내에서 좀 얻기 힘든 재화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펄을 잘 모아두셨다가 돌파 복구권이 포함된 핫딜 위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돌파 복구권으로 장비 강화 또는 연금석 강화를 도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매번 핫딜이 떴을 때 리뷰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이 리뷰 영상을 참조하셔서 구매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자차 구매입니다. 유자차도 펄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펄 여유가 있다면 지금 입장 재화에서 유자차를 좀 구매해서 유자차를 또 많이 모아두시게 되면 또 공허의 장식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겠죠. 그렇지만 35,000대부터 구매를 하시게 되면 35,000에는 아직 그 설산이 아니라 이제 서리 고원지대에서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39,000 무렵, 그래서 설산 진입이 좀 가능해질 무렵쯤에 이제 조금 미리미리 조금 사두셨다가 그것으로 이제 설산 탐험을 또 자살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고도 펄이 여유가 있기는 좀 쉽지 않지만 혹여나 이제 여유가 있으시다면 더불어서 요정의 이제 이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하셔서 또 요정의 성량을 올려주고 또 날개도 시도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펄이 생기게 되는데요. 화이트 펄은 이제 또 설산과 대사막에서 전투력과 또 경험치와 또 아이템 버프를 올려주는 단결의 비밀이 구매라든지 유자차나 검은사당 추가 입장권을 추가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35,000에서 4만까지는 사실 전투력이 강화를 좀 성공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내가 계속 재화를 넣어서 또 강화를 시도해야 되기 때문에 재화는 부족하고 전투력은 오르지 않고 이야기 퀘스트에도 막혀서 좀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39,000이 빨리 달성해야 설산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 하염없이 유자차는 쌓이게 되고 나는 점점 초조해지는 시기입니다. 모두가 그런 시기니까 너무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35,000에서 40,000까지의 가이드의 최종적인 가이드는요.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화는 다 쓰셔야 됩니다. 아까 토벌, 석판, 그리고 또 각인할 수 있는 재화 등 모든 재화를 아껴두지 마시고 캐릭터에게 모두 다 쓰시고요. 그리고 사막 콘텐츠는 이제 시련을 다 진행하게 되면 이제 수동으로 재단런을 하시게 되면 에다나 주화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전투력을 더 많이 올릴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월드 경영도 수동으로 하게 되면 펄을 좀 더 많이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자동 유저보다는 좀 더 많은 핫딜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나에게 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은화 관리를 잘 하셔서 거래소에서 공허의 눈도 하나씩 사면서 공허 장신구 제작 기간을 조금 단축시키게 되면 내가 좀 더 빨리 상위 전투력도 갈 수 있고 또 상위 컨텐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공허의 눈 구매도 틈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5,000에서 40,000까지 힘들긴 하지만 그 설산에서 진입해서 자사할 때의 쾌감은 아주 큽니다, 여러분. 조금 힘내셔서 4만까지 오시고요. 또 다음에 4만부터 45,000까지 가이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